부활절은 지났지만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한 부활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교회 안의 기쁨의 소식들을 모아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 이번 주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 미션은 모바일 초대장 보내기입니다. 5월 마지막 주에 진행되는 행복축제에 태신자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모바일 초대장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5월 9일과 10일에는 문화행축이 진행됩니다. 영화관에서 태신자들과 함께 영화를 관람하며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세한 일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영화 티켓은 1층 로비와 사무처에서 판매합니다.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는 릴레이 금식 기도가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한 영혼을 향한 간절한 기도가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의 발판이 되기를 바라며 성도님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5월 어린이 주일을 맞아 신나는 뉴송 테마파크가 오는 5월 3일 토요일 교회 앞마당에서 열립니다. 다양한 놀이기구와 먹거리 등이 마련되어 있으니 교회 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님께서는 주보에 안내된 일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당일 오전 7시 이후로는 행사 준비로 인해 주차장 이용이 제한됩니다. 다가오는 화요일에는 우리 교회가 속한 서울 동남노회 정기회가 열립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